악성 미분양 아파트를 한국토지주택공사 LH에서 또 안게 됐습니다. 왜 또 하는 거예요, 이걸? 이게 다 우리 세금입니다. 이거 다 우리가 세금으로 이거 메꿔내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김민중 변호사입니다. 최근 건설사들이 도산을 하고 있는데요. 왜 도산을 하는지, 그리고 부동산 PF 대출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개념이 무엇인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올해 들어서 건설업의 위기가 매우 빠른 속도로 이렇게 확산되고 있어요. 매우 힘듭니다, 건설업. 그리고 지난 두 달간 폐업 신고를 한 종합건설사가 103곳입니다. 두 달간이에요. 1, 2월 기준, 2025년 1, 2월 기준으로 103곳이 두 달 만에 103곳이 망했으니까 하루에 1.8개꼴로 종합건설사가 문을 닫고 있는 겁니다. 2023년 1월, 2월에는 종합건설사 70곳이 폐업했고요. 2024년 1, 2월에는 총 79곳이 폐업했습니다. 2023년, 2024년에 비해서 올해 폐업하는 회사가 훨씬 많아졌다고 볼 수 있잖아요. 30건 가량 늘었으니까. 종합건설업체가 망하는 이유는 인건비도 오르고 자재비도 오르고 그리고 공사비가 갈수록 치솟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분양한 물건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미수금도 많아질 수밖에 없고 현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고 결국 폐업하는 수순으로 가는 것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해 부도가 난 그 건설사 29곳 중 25곳이 지방업체였습니다. 약 86.2%입니다. 이런 점들을 보면 지방의 중견 건설사의 상황이 매우 심각한 응급환자 상황입니다. 최근 건설 인허가가 감소한 측면도 있고요. 일감도 당연히 부족해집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탄핵 정국까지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최근 언제 터질지 몰라서 시한폭탄이라고 불리고 있는 부동산 PF 대출 부실 여파가 이어지면서 건설사가 어떻게 위기를 돌파해야 할지 해결책이 잘 보이지 않고 있는 아주 깜깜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이 PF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사실 PF에 대해서 기사나 뉴스로 많이 접하시긴 하셨지만 이해관계나 내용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오늘은 아주 쉽게 아파트가 어떻게 세워지는지 그 과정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런 아파트 누가 지을까요? 아크로 리버파크, DH, 더미 푸르지오, 르엘, 드파인. 이름만 들어도 이렇게 웅장해지고 우리가 내 집 마련 꿈을 꾸고 있는 이런 아파트들이잖아요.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 하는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런 브랜드 아파트를 브랜드 건설사만 위주로만 짓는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먼저 시행사와 시공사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행사는 아파트 단지를 주도해서 만들어가는 주체입니다. 아파트를 설계하고 짓고 분양하는 데 있어서 총괄 감독 역할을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시행사는 어느 지역에 어느 형태로 아파트를 지을지 기획하고, 아파트를 지을 토지도 매입하고, 토지를 매입했다면 어떻게 아파트를 만들지 설계하고, 아파트 지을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지을 돈을 어떻게 구하고 자금을 조달하고 여러 이해관계자들과 공사 계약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계약을 체결하고 아파트를 분양받을 사람을 찾기 위해서 또 어떻게 분양을 해야 될지 분양을 하고 분양하는 사람들이 문제없이 입주할 수 있도록 입주 시까지 시행사가 이 모든 과정을 총괄적으로 담당합니다. 이러한 시행은 꼭 대기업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자금을 갖고 있고 공사 경험이 많은 중견 건설업자들도 시행을 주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시공사인데요. 시공사는 직접적인 공사만 담당합니다. 그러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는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시행사에게 본인의 장점을 어필하고 우리는 이렇게 단단한 아파트를 지을 수 있고 이런 인력을 투자해서 전문적으로 예쁘게 설계합니다. 잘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쉬지 않고 공사를 합니다. 이렇게 설득을 해서 일을 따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대형 시공사의 경우에도 시공과 시행을 함께 하는 곳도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 A라는 사람, 시행사라고 합시다. 이 A라고 하는 사람이 50억 정도의 자산을 갖고 있다 칩시다. 이 A, 시행사, 재벌은 아니지만 아파트를 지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A는 부동산 투자할 곳을 여기저기 팔도 강산을 돌아다니다가 찾다가 약 1,000억 원짜리 알짜배기 땅을 발견을 합니다. 여기는 더블 메인 역세권에 평지에 주변에 아파트들이 있고 초품아 학교들도 많고 이미 많이 고가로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으면 무조건 대박입니다. 그런데 A씨는 50억 밖에 없잖아요. 50억 원으로는 1,000억 원짜리 땅을 못 사잖아요. 그런 방법이 없느냐. 여기서 바로 PF의 개념이 나옵니다. 1단계 토지 구입입니다. 자, 일단 아파트나 건물을 지으려면 땅이 필요하겠죠? 땅이 있어야 지을 거 아니에요. 50억 가지고 1,000억짜리 땅을 못 사니까 당연히 대출을 받아야 됩니다. A씨가 대출을 받기 위해서 금융사를 두 발로 뛰어 들어가서 찾아가서 설득을 합니다. 아, 우리 제대로 계획을 짰습니다. 이 땅 진짜 완전 대박 알짜배기 땅입니다. 이거 무조건 성공입니다. 더블 역세권, 평지, 주변에 아파트들 많고 초품아, 중품아, 고품아 완전히 초대박입니다. 이런 내용을 담은 부동산 프로젝트 계획서를 작성해서 들고 갑니다. 그런데 금융사가 누군지도 모르는 A 말 듣고 돈을 쉽게 빌려줄 리가 없잖아요. 은행은 리스크 관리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제1금융권인 시중은행들은 확실한 담보 없이는 잘 대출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2금융권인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사와 같은 곳에서 대출을 받게 됩니다. 이 금융권은 당연히 A씨가 누군지 모르는 그런 리스크를 안고 대출을 해주는 거니까 1금융권인 시중은행보다 훨씬 더 높은 이자를 받고 빌려주게 됩니다. 부동산이 호황일 때는 금융권에서 대출을 잘 해줍니다. 다 이제 부동산 분양 받으려고 하고 다 서로 살려고 하니까 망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출 많이 해줍니다. 이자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이자가 높게 책정되기 때문에 회수만 된다면 금융권 입장에서도 대박인 것입니다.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급격히 안 좋아지거나 금리가 최근처럼 급격히 올랐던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되겠죠. A씨, 그 시행사가 이자를 못 낼 수 있는 거잖아요. 대출금 원금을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A씨는 50억밖에 없잖아요. A씨가 구매한 땅을 다시 도로 판다고 해도 이미 부동산 경기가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1,000억 원 주고 산 땅 1,000억 원 받고 못 팝니다. 반값으로 돼버릴 수도 있어요. 더 낮은 금액, 상당히 낮은 금액으로 팔리게 되겠죠. 그러면 금융회사도 위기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리스크가 엄청 큰 사업인 것이에요. 뭐 어쨌든 금융회사가 뭐가 더 나을지 고민을 하다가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위험 좀 감수하겠다, 대신 돈 많이 받을 수 있지 않냐, 이자 많이 받을 수 있지 않냐, 대신 이자 꼭 제때 내셔야 됩니다 라고 A씨에게 말을 하면서 대출을 해주면 A씨는 드디어 땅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대출을 받았으니까. A씨와 이런 저축은행, 금융권 사이에서 일어난 이런 대출을 브릿지 론이라고 합니다. 땅을 구입하면서 본 사업에 들어갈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을 해준다고 해서 브릿지 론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A씨가 땅도 구매했겠다. 이제 A씨는 본격적으로 공사와 분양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땅은 사잖아요. 땅만 사면 끝입니까? 땅 위에 아파트를 지어야 되잖아요. 아파트를 지으려면 공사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사비 또 빌려야 됩니다. 공사비는 땅값보다 돈이 훨씬 더 많이 듭니다. 그런데 A씨는 50억밖에 없고 브릿지론으로 대출받은 돈은 이미 땅 산다고 다 썼어요. 더 이상 돈 없습니다. 그러면 공사비 결국 또 대출 받아야 됩니다. 이번에는 1금융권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1금융권에 찾아가기 전에 A씨가 할 일이 있어요. 아주 믿음직한, 아주 그럴싸한 이런 대형 시공사하고 시공계약부터 체결해야 돼요. 그거 아니면 1금융권에서 대출 안 해줍니다. A씨 그 시행사와 함께 시공을 진행할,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 이런 믿음직한 대형 시공사와 공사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시공사와 그 알짜배기 땅, 그리고 완벽한 부동산 프로젝트 계획서를 준비해서 1금융권 시중은행을 찾아가야 됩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없었던 50억밖에 없었던 A와 처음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땅도 샀고 등기도 돼 있고 믿음직한 이런 시공사와 계약도 체결을 했고, 그리고 그럴싸하게 보이는 편집을 하겠죠. 부동산 프로젝트 계획서까지 있으니까 처음과는 전혀 좀 다른 상황입니다. 이런 자료와 상황을 만들어서 1금융권을 방문해서 이제 우리 집만 세우면 끝입니다. 분양 200% 성공합니다. 이런 자료를 막 준비해서 시중은행을 설득합니다. 시중은행도 이제 아무것도 없던, 누군지도 모르던 50억밖에 없던 A씨가 아니라 이런 토지도 뭐 소유권 등기가 돼 있고 믿음직한 시공사와 계약도 체결한 이런 A씨 말을 들어보고 또 그럴싸하게 멋지게 꾸며진 부동산 프로젝트 계획서를 보니까 그럴싸합니다. 잘만 하면 이 이자로 큰 돈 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시중은행에서는 A한테 속아서 혹은 믿고 대출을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PF 대출입니다. A씨는 아까 땅을 산다고 1,000억 원 브릿지 대출을 받았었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브릿지 대출 금리가 높기 때문에 2금융권이잖아요. 그래서 1금융권에서 PF 대출을 받게 되면 PF 대출 받은 돈으로 브릿지 대출을 다 갚게 됩니다. 자, 이제 3단계 분양 시작입니다. 자, 이제 땅도 있고 건물 지을 돈도 있습니다. A씨는 신났습니다. 이제 뭘 해야 됩니까? 입주할 사람을 구해야겠죠. 그걸 분양한다고 합니다. 여기 들어와서 살 사람을 찾아야 돼요. 이 분양은 집을 다 짓고 난 이후에도 할 수 있고요. 집을 짓기 시작할 때부터 구할 수도 있습니다. 집도 없는데 일단 살 사람 오세요 해서 돈 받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를 선분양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집을 다 짓고 난 이후에 분양하는 것은 후분양입니다. 이제 A씨는 준공을 다 하고 나면 행복한 고민을 합니다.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까 100% 완판되면 이제 돈방석입니다. 예를 들어서 A씨가 짓는 아파트 단지가 약 1000세대라고 해봅시다. 요즘 서울집가 대부분 10억 원 정도 합니다. 집 한 채당 10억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A씨는 100% 분양이 되는 경우에 매출이 1조입니다. 1조. 여기서 뭐 공사비, 뭐 이자, 각종 비용들을 다 제외하고 보수적으로 5%만 수익이 난다고 해도 500억이에요. 큰 걸로 500개 가져갑니다. 처음에 난 50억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수익이 10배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행이 레버리지 끝판왕인 사업입니다. 수익률이 이렇게 높다 보니까 다들 너도 나도 뭐 다 뛰어들어서 이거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아주 장밋빛 미래가 되면 좋은데 부동산 가치가 끝도 없이 오를 수만은 없어요. 버블 경제, 거품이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본처럼 부동산이 폭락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실패하면 어떻게 되냐? 그때는 지옥이 되는 겁니다. 땅도 그렇고 공사비도 잘 구해와서 이렇게 멋지게 지었는데 분양이 안 되면 지옥이 시작됩니다. 분양이 실패하면 시행사는 그동안 빌렸던 엄청난 이 돈을 갚을 방법이 없어지게 됩니다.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집이 완공되기 전에 분양을 했는데 미분양되는 호실이 많아지게 되면 공사를 하던 시공사가 딱 봐도 견적이 나오거든요. 시행사한테 돈을 못 받을 것 같잖아요. 그럼 공사를 중단하게 됩니다. 시공사가 공사를 중단하고 시행사에게 공사비를 청구하면 그 시행사는 망하는 겁니다. 시행사가 파산할 때 어느 정도 돈이 남아있다면 시공사가 돈을 받아갈 수도 있지만 시행사에 돈이 없으면 시공사도 기존 자력이 없으면 망할 수밖에 없어요. 시행사가 망하고 아파트도 지어지지 않으면 은행도 큰 손해를 입게 됩니다. 최근 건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러한 사이클로 망한 업체들이 늘어나게 된 것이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방의 종합건설사들이 많이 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양 신청을 했던 수분양자도 매우 곤란한 상황이 돼요.
이렇게 피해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이거 걷잡을 수 없게 된 거예요, 지금 최근에. 그러니까 정부에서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악성 미분양 아파트를 한국토지주택공사 LH에서 또 안게 됐습니다. 왜 또 하는 거예요, 이걸? 이게 다 우리 세금입니다. 이거 다 우리가 세금으로 이거 메꿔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쩌다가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인가? 금리 변동에 따른 위기 때문이에요. 2019년은 부동산 호황기 시절이었습니다. 건물을 짓기만 해도 분양이 100% 완판되는 시기였습니다. 아파트 짓기만 하면 수백억에서 수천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시행사, 금융기관 모두 투자를 못해서 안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방에 공급이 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과정에서 무분별한 PF 대출이 이루어졌습니다. 모두 끝없이 아파트 계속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했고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묻지마 투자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2022년 코로나가 이제 정점을 찍고 난 이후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됩니다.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면 우리도 따라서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어요. 미국이 금리를 내려야 한국도 따라 내릴 수 있는데 미국은 전혀 금리를 내릴 생각이 없었었고요. 그리고 장기간 고금리 정책을 계속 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도 고금리가 되겠죠. 그러면 대출 이자가 매우 부담스럽게 되고 급격히 채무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이 급격히 위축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 건설사들이 이자가 감당이 안 되니 줄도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동산 PF 대출에 대한 문제점이 많아지니까 정부는 작년 말 2028년까지 PF 사업의 자기 자본 비율을 20% 수준으로 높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땅 주인이 땅을 출자해서 사업의 주주로 참여할 경우에는 세금에 인센티브를 주겠다라고도 발표했습니다. 돈도 없는 A씨 같은 이런 영세한 시행사가 사업 초기부터 돈도 없으면서 브릿지론 잔뜩 받아서 사업을 시작해서 이렇게 PF 대출 받고 잘 되면 대박, 안 되면 다 같이 죽는 이런 걸 바꾸기 위해서 땅 주인이 땅을 현물로 출자해서 PF 사업에 동참하도록 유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미국, 일본 등은 시행사의 자기 자본 비율이 30% 정도예요. 우리도 좀 높여야 됩니다. 이제 20%로 올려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건설사 줄도산 리스크 요인 중 하나인 PF 대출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봤습니다. 사실 저야 부동산 전문 변호사라서 관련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분쟁이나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최근 건설업 분양 시장만큼 지옥인 곳이 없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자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